어디 왼쪽 갈 건데?
그러니까 요쪽 왼쪽, 그러니까 요쪽 왼쪽, 그러니까 요쪽도 왼쪽이고 요쪽도 왼쪽이다.
이쪽이 왼쪽이지. 어디가 왼쪽인데? 야?
그러니까 여기서 또 왼쪽이니까. 바보야, 그만해.
그만.
제발 그만해.
야.
달님이 오늘 포라장에서가 달님이.
풀어서 사람 내려야 되는 거야.
이 노래 몰라 너희들?
야, 자기가 이모기 꾸밀 때
이거 알지?
한, 너 찐이라며. 너 찐인데 제일
뭐야? 쟤 뭐하는데?
뭐라?
이 찍고 있어.
아, 녹음되잖아. 와, 비트.
자, 신나나?
비트 봐봐. 들리잖아. 아니, 음악을 잘 모르네. 너희들 들을 때 가사만 듣나 보네. 난 안에 속 안에 노래를 듣는단 말이야.
응. 니 뭔데?
빵, 빵.
<laughs> 뭘 당근?
<laughs> 한, 이, 슈, 빵, 빵.
<laughs>
난 너를 사랑해. 세상은 너뿐이야.
나 소중하다 느꼈던 사람이 그랬으면.
찍어주는 거야. 음.
우리를 환영하나 봐.
그니까 딱 놀 때 되니까 해 뜨네. 아, 빨리 가야 되는데.
간다.
9시부터 9시 반까지인데 9시까지 입장해 주셔야 되고요. 식사 시간은 여기 참고해 주시면.
어디 갈래? 선택해라.
나는 어디 가려면 좋은데.
어디가 좋은지 모르는데.
모른다. 나도 모른다. 일단 가보자.
그러면 같이 가.
응. 어, 여기 예쁜데?
네?
응.
진진이 좋아?
일단 우리 빨리 가야 돼, 이제.
오케이.
안녕. 수학여행인데 지금 다른 남자 방에 놀러 온 거예요. 우리 왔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왜 이렇게 떨어져 가라? pH 농도 이렇게 하잖아.
맞다. 나 이거 아니야.
클렌징에 적혀있는 거 맞나?
나도 안다, 나도.
PH층입니다.
근데 이 pH는 그 pH가 아닌데.
방문이 열립니다.
밀어?
이렇게 미는 거 아니야?
동수야, 니 어떻게 들어갔어? 아니야.
맛있나?
응.
동수야! 달린이 사진 좀 찍어줘라.
사진 좀 찍어주래.
이거 앞에 안 보여. 지금 왜 웃는 거야?
와와, 왜 귀여운 좀 안 해줄게.
왜? 안 보여. 보자, 나도 보자.
이거 아니가?
니 넘어뜨려도 돼?
아니?
간다. 넘어뜨리러.
아, 하지 마!
트름 나오냐?
걔 안 찍히고 있었다, 이거.
야, 안 찍고 있었나?
야, 안 찍혔다. 빨리 다시 가라.
야, 야.
야, 들어오자.
어?
<laughs> 그래도 노을 많이 보인다, 그치? 맞네.
행복해 보인다, 준수야, 너.
아프리카 특유. 내보다 못하노 해봐. 박달림 폰 방수다 바쁜다.
우와.
손도 대지 않는.
잠시만요.
네.
모짜렐라 치즈랑요.
네. 야, 접시 왜 이리 예뻐?
비워달라고 해, 빨리.
야, 좀 비벼주겠어?
따라달라고 해.
좀 따라주겠어? 아, 이번엔 됐다.
이건 존나 잘 나왔는데 느낌이.
이거 아이가.
잘 찍었.
야, 이게 잘 못 나왔나?
이거 맞지? 나 봐라.
오, 저거 잘 찍었는데?
아 진짜로?
짠!
짠!
Good.
일 거야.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지기네.
오늘 왜 술이 달지?
이거 달달한 거라서 그렇다, 서구야.
아, 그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수상한 점.
왜?
왜?
졸지 않는데.
야, 차.
<laughs> 수상한 점 발견.
아니.
야, 요술 항아리.
내가 많이 마신 거야?
이거 가끔씩 인스타 올라오던데 니 이렇게 이런 거.
어, 맞다. 그, 현우 형 친구 중에
무슨 코디를 말하는 거고? 왜 던지는 거야 그냥.
던지다 보면 하나씩 걸린다.
드레이븐처럼 씨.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돌려.
아, 왜 돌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못 써. <laughs> 못된 서구. <laughs> 왜냐면
아닌데? 아니거든. 이거 못된 소고 아니거든.
예? 수성 못 서.
센스 지렸다.
와, 이거 인정.
<laughs> 인정이다, 이건 인정이다.
아, 이건 진짜 인정. 야, 이건 진짜 인정이다.
수성 못 써.
바쁘다.
우리는 만날 때
바쁘다. 바쁜데 이 모임에 끼인 순간 누구 하나가 없으면 섭섭합니다.
3명 중에 1명이 없으면 서운한 겁니다.
근데 그 한 명이 우리 세 명이 있는데 안 오면 그 집에 쳐들어갑니다.
콜, 콜.
근데
쳐들어가도 법적 아무 효력은 없습니다.
효력이 없습니다.
효력이 없습니다.
오케이.
근데 자고 있으면 끄집어내고 그냥 같이 갑니다.
깨웁니다. 아.
스케줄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걸 떠나서 만약에 그러면 만약 놀고 온 술값 다 계산해야 됩니다.
아니요. 걔 없이 여행 간 값을 걔가 다 내야 됩니다.
약속합시다.
야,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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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돼, 바보. 이걸.
저분이 뭔데?
아, 좀 나온나. 머리 속이 나온나. 아, 예, 보십시오.
내 얼굴 안 나와.
나온나!
얘 내만 나왔다.
의심 안 했죠?
야, 중요한 건 뭔지 아나? 사진에 우리가 없어. 얘밖에 없지 않아?
야, 그래도 왼쪽 매니에 내 하나 있다 일단.
그나마 있다, 우리는.
만족한다.
내 하나.
이게 좋네. 이게. 나 진짜 터질 거야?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이게 무슨 의미 그냥 주시는 거예요?
Do you know?
준우가 사진 처음 준 것이에요.
처음 준 거.
재밌다. 따라따 따라따라따.
아, 뜨거.
지역 가지고.
아니, 아니야.